안녕하세요. 집콕과학놀이의 현주쌤이에요. 오늘의 집콕놀이는 배고픈 물컵. 여기 물이 가득 담긴 컵이 있어요. 그런데 컵이 목이 마르다고 물을 더 먹겠다고 하네요. 한번 먹여볼까요? 네, 다섯. 오, 배가 볼록 나왔네요. 좀 더 먹여볼까요? 여섯. 우와, 배가 불룩 나왔어요. 그런데도 자꾸자꾸 배가 고프다고 이번에는 클립을 먹겠다고 하네요. 오잉? 클립을 먹겠다고요? 그것도 이렇게 많은 클립을 먹겠다고 하네요. 이렇게 많은 클립을 정말 이 배가 볼록 나온 컵이 다 먹을 수 있을까요? 일단 먹여볼게요. 하나, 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우와! 서른 개나 되는 클립을 다 먹었는데도 배가 멀쩡하네요. 그럼 이제 얼마나 더 많은 클립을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더 넣어볼게요. 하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. 정말 물컵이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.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. 오! 드디어 더 먹을 수 없게 되었네요. 좀 전에 삼십 개를 넣고 이제 오십이 개를 넣었으니까 총 팔십이 개를 넣으니까 더 이상 못 먹게 되네요. 대단하죠? 배가 이렇게 빵빵한데도 물이 넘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? 바로 표면장력 때문이에요. 물은 분자라고 하는 아주 작은 알갱이로 되어 있고 물 분자들은 서로서로 손을 잡고 있어요. 특히 물 가장 윗부분의 물 분자들은 아래쪽보다 더 센 힘으로 서로 손을 꽉 붙잡고 있는데 이 힘을 표면장력이라고 해요. 표면장력이 물이 넘치지 않게 버텨줬던 거예요. 표면장력의 힘 정말 세죠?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, 안녕.